네, 오늘은 훠궈 마라탕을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재료는 한우 차돌박이, 그 다음에 팽이버섯, 당근, 양배추, 양파, 호박, 그 다음에 마늘, 이것저것 하여튼 야채를 제가 준비를 다 했어요. 그리고 이제 당면을 일찍 사왔어야 되는데 지금 이제 물에 불리고 있습니다. 이거 원래 30분 정도 불려야 되는데 그렇게 못하고 일단은 사골 국물, 이거 뭐 가격이 싸요. 1,000원짜리인데 요걸 넣어주고 약간의 생수를 넣을 거예요. 생수, 자, 한 컵을 큰 컵에다가 하나 받아주세요. 받아가지고 일단은 불을 켜고 가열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따가 요거 마라 훠궈 소스 요리킥 불향 가득 이것도 같이 할 거예요. 그리고 오늘 불맛을 내기 위해서 토치도 준비했습니다. 일단은 이게 육수가 풍족하게 있어야 되니까 물을 요 정도 넉넉하게 쭉 한 컵, 이게 한 250ml 될 것 같아요. 요거 넣으시고 불을 일단 끓여 보겠습니다. 사골을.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맛이 가는 게 요거예요. 이게 이제 하나에 원래 1960원이었는데 지금 가격이 올랐더라고요. 2490원으로 한 2500원 돈으로 올랐어요. 롯데 마트에서 샀었는데 이제는 없더라고요. 이건 뭐 그 전에 제가 미리 사놓은 거라서 간편하게 뭐 이거 꼭 마라탕 뿐만 아니라 이것저것 넣어서 먹어도, 끓여서 먹어도 맛있습니다. 오늘 차돌박이 국내산 한우 19,790원짜리예요. 뭐 양은 얼마 안 되고 저희는 고기는 많이 안 먹으니까 야채를 오늘 맛있게 넣어서 끓여 보겠습니다. 일단은 불이 빨리 끓어야 되는데 언제 끓을까요? 일단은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가만히 있어봐라. 설치를 해야 되는데 짜세가 안 나오네. 짜세가 이렇게 그냥 들고 해야겠네. 이게 혼자 하다 보니까 벌써 끓기 시작하네요. 좀만 기다리시면은 팔팔 끓은 다음에 소스를, 마라 소스를 다 넣지 않고 일단은 가만히 있어봐라. 마라 훠궈 소스 넣고 끓여 보겠습니다. 옆에 보조가 한 명 있어가지고 한 명 데리고 왔습니다. 자, 마라 훠궈 소스 한번 넣어줍니다. 아우, 색깔이 끝내주죠? 자, 오늘 이제 번데기까지 잘 봉지 끝까지 잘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가만히 있어봐라. 이걸 젖으려면은 불이 너무 세네요. 살짝 불을 줄여주고 아, 여기 있네. 어우, 팔팔 끓습니다. 어디 한번 맛을 한번 살짝 봐볼까요? 어떤 맛이 나나? 빛깔은 마라탕이랑 똑같죠? 일반 시중에 파는 거. 이게 그게 그대로 들어가 있네요. 이거 진짜 세겠네요. 자, 한번 맛 한번 보겠습니다. 살짝. 어우, 진짜 마라랑 똑같습니다. 어우, 맛있겠어요. 그럼 여기다가 야채를 이제 넣을 거예요. 당면은 아직 안 됐고 야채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팽이버섯은 맨 나중에, 이건 맨 나중에 넣을 거예요. 일단은 이건 맨 나중에 넣고 각종 야채를 먼저 넣겠습니다. 자, 이 보이시죠? 버섯, 새송이 버섯부터 깻잎, 호박, 고추, 마늘 이렇게 해서 자, 이거 다 들어갔습니다. 일단 불을 다시 키우겠습니다.
비주얼은 거의 뭐 마라탕 뭐 거의 똑같습니다. 요거를 원래 유부도 좀 넣어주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국물이 없어도 이 야채에서 채수가 나오기 때문에 굳이 뭐 물을 따로 넣을 필요는 없어요. 이따가 요거 이제 간을 한번 끓인 다음에 채수 나오면 맛이 좀 순해지니까 그때 요거 마라탕 훠궈 소스, 이게 정통 소스더라고요. 요거를 한번 조금 더 추가해서 이제 맛을 간을 맞추겠습니다. 간을 맞춘 다음에 마지막에 팽이버섯 투하하고 집어넣고 차돌박이 넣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수제비를 한번 넣어볼까 생각 중이에요. 어제 하다가 남은 수제비가 있는데 얇게 떠서 어묵 느낌으로 한번 넣어볼 거예요. 이따 뭐 봐서 한번 넣겠습니다. 그걸 넣으면 또 이게 탁해지지 않을까, 국물이. 빛깔은 좋죠? 자, 보이시죠? 야채 건강식이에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다른 걸 좀 첨가하셔도 되고, 오늘 한번 지금 절절절 자글자글 끓고 있습니다. 어디 간 한번 더 보겠습니다. 아, 향이 끝내줍니다. 이거 와, 보조도 한번 먹어 해볼게요. 자, 보조님, 기미 한번 봐보세요. 기미상궁 살짝 입만 대보세요. 아, 그냥 가시네. 아, 이게 딸들이 엄청 좋아합니다. 기미상궁 오셨네. 다시 한번 자 맛 좀 보세요. 저쪽 기미상궁. 아, 자, 잘 되고 있습니다. 야채가 푹 익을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살짝. 비주얼은 뭐 거의 뭐 마라탕 하고 똑같아요. 그리고 이게 간편해서 훠궈 소스나 마라 소스에 요것만 있으면은 뭐 간단합니다. 만들기가 어렵지 않아요. 그 마라탕 가게 가면은 이 정도 양이면은 한 3만원 돈 나오거든요. 이제 뭐 고기라든가 이런 걸 추가했을 때 3만원 나오는데 집에 있던 재료로 지금 이렇게 하는 겁니다. 물론 고기값이 지금 뭐 요게 한 19,000원씩 2만원 돈인데 2만원 투자해서 뭐 간단히 먹으면 좋죠 뭐. 안전한 식재료로 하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건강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아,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꼴이에요. 맛있는 꼴이에요. 신문선 성대모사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예전에 자니훈 목소리도 비슷하게 냈거든요. 아니, 요즘 미국에서 온 자니훈이에요. 아, 이렇게 마라탕 먹으니까 맛이 참 마라마라 마라합니다. 여러분들 자니훈과 예전에 토크쇼 하던 생각 많이 나시죠? 오늘 하루도 고생하신 여러분들 마라탕 먹고 즐거운 나이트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자, 국물이 조금 이제 색깔이 연해지고 있어요. 빨간 맛 향이 다 사라졌죠? 근데 맛은 똑같습니다. 아, <coughs> 어우, 맛있는 냄새 나죠? <coughs> 지금 이거 거의 다 익었습니다. 이 야채가 조금 더 익어야 돼요. 야채 익어야 흐느적 흐느적 해야 이게 되는데 아직 좀 덜 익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버섯을 투하하겠습니다. 팽이버섯 투하. 팽이버섯을 많이 넣어줘야 돼요. 이걸 뭐 넣으면은 맛있더라고요. 대신에 중간중간 맛을 봐줘야 돼요. 간이 심심해지지 않나 할 때 아까 말씀드렸던 저거 마라 훠궈 소스 저걸 추가로 한번 싹 넣어주셔야 이게 밋밋하고 느끼하지 않은 맛으로 원래 본연의 마라탕 맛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맛있게 끓여지고 있습니다. 어때요? 어우, 국물 아주 맛있겠죠? 자, 여기 한번 더 맛을 보겠습니다.
까지 먹는 거 없어? 여기까지 먹는 거.
아우, 이건 별
네가 산 거 먹어.
한 5단계 중에 2단계까지 될 것 같아요. 매콤합니다.
그냥
고추도 2개 썰어 넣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아주 매콤합니다. 아주 그냥.
그냥 나도
자, 저 고기를 시간이 다 되고 있습니다. 활용점점 이제 식사 준비가 어떻게 다 돼가고 있나 모르겠네요. 아, 저거 뭐죠? 양지고기, 양지머리 찢어내고 있네요. 미역국 끓이려고. 집에서 이렇게 좀 가끔가다 요리를 해야 되는데, 아, 50대 넘어서니까 힘들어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할까 말까요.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아, 밥 되는 소리가 들리네요. 칙칙칙칙칙. 아주 그냥 군침 돕니다. 아, 자, 어떻게 맛 한번 보실래요? 마라탕하고 똑같은지요? 자, 이제 불맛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잠깐 기다려보세요. 불맛의 진실을 위해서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뭐 이게 아무 데서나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보이시죠? 이게 이렇게 하면은 중국집에서 하는 진짜 불맛이 느껴집니다. 보이시죠? 딱 매콤하니, 아유, 최고의 맛입니다. 이 토치로, 원래 음식용 토치가 따로 있는데 오늘은 제가 뭐 집에 있는 관계로 그냥 맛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우, 끝내줍니다. 아주 그냥 보이시죠? 불토치. 이야. 자, 일단 끄고. 오, 어떻게 색깔이 죽이죠? 이야, 최고입니다, 최고. 어디 불맛이 나나 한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이거 팔아도 되겠습니다, 진짜. 팔아도 되겠어요. 진짜 맛있어요. 자, 이제 당면 불려놓은 거를, 불은 제가 밥솥 불은 약하게 줄이겠습니다. 요만큼 줄여서, 일단 이게 뭐야, 냅두고, 당면이, 요거 맞습니다. 이걸 마지막에 넣어야 되는데, 고기를 먼저 넣어야 되나요? 이걸 어떤 걸 넣을까요? 아무래도 이거 당면을 먼저 넣어야겠죠. 이게 시간이 아까 30분 정도 불려놨어야 되는데, 조금 늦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당면부터 넣어보겠습니다.
그거 안 하고 이거 깔아. 이게 더 싸구려야 이거. 엄마 깔지 마.
당면, 자, 투하했습니다. 불 좀 키우고.
나는 그
아,
난 사는 거보다 살았어.
자, 이제 뭐 당면 풀었고, 요거. 자, 이거 주세요. 고기를 마지막에 이제 투하하겠습니다. 마라탕이 아주 끝내줍니다. 이건 뭐 저도 좋아하는데 저희 딸들도 엄청 좋아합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이제 당면이 익어야 이제 마지막으로 차돌박이를 한번 넣고 넣어보겠습니다. 아주 끝내주는 맛이 될 것 같아요. 엄청 맵네요 이게. 와, 마라향이 이게 요리가 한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와, 아주 매콤합니다. 매콤한 거 좋아하는 분들은, 마라향 좋아하고 매콤한 거 좋아하는 분들은 최고인 것 같아요. 자, 어떻게 식사 준비 저쪽을 치워놔야겠네요 이제. 아, 비주얼 좋죠? 아주 좋습니다. 와, 진짜 요즘에는 뭐 이런 밀키트 같은 게 잘 나와 있어서 소스만 사면은 뭐 야채 같은 거나 뭐 기호식품에 맞게 본인의 입맛에 맞게 퓨전식으로 이렇게 하셔도 돼요. 여기다 뭐 떡도 넣어도 되고 뭐 여러 가지 넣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고기를 넣어 보겠습니다. 이거 안 튀기나요? 자, 일단 고기를 넣어 보겠습니다. 손 아까 깨끗이 씻은 손이니까 넣어 보겠습니다. 어우, 자, 고기도 아주 그냥 풍족하게. 자, 다 넣어버리겠습니다. 다 넣어야 되나? 일단 뭐 다 넣어야죠 뭐. 어우, 고기가 뭐 아주 선홍빛이 선명하네요 그냥. 자, 어떻습니까? 자글자글자글자글 아주 그냥. 육수를 조금 더 넣고 싶은데 넣으면은 본연의 맛이 좀 떨어질 것 같아서 요걸로 그냥 가겠습니다. 건져 먹는 식이에요. 탕인데 살짝 뭐랄까 아직 육수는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거의 뭐 맛이 끝내줄 것 같아요. 자, 오늘 저녁은 이렇게 해서 마라 훠궈탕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시간 나실 때 한번 간단하게, 아까 처음에 보셨죠? 사골 육수 하나 한 봉짜리고 요즘에 뭐 싸게 파는 데는 990원에 파는 데도 있더라고요. 그런 거 하나 사시고, 차돌박이 요건 저녁에 뭐 늦게 가서 사시면 좀 더 가격이 쌀 수가 있어요. 장 보는 시간에 가서 사시면은. 저희는 오늘 2만원짜리 19,790원짜리 요거 넣고 준비해봤습니다. 어우, 자, 맛있게 보이죠? 어우, 어우야. 자, 다 됐습니다. 이제 불을 끄고 먹을지 한번 먹을 준비하겠습니다. 먹는 영상은 저희가 하도 이 얼굴이 나오는 걸 싫어해서 여기까지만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멋진, 더 맛있는 요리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상 트럭커 이 세상 저 세상이었습니다. 성배똘배 많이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얘들아.